와우. 아, 저쪽에서 잘 잤습니다. 아, 지금 새벽 두 시 오십오 분이네요. 아, 커피 갖고 내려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지금 낚시를 지금 또 다시 한번 해볼까, 아, 합니다. 아, 지금 어우, 여유가 있으니 좋네. 아, 추운데도 좀 그런 대로 좀 잤습니다. 아직까지 바람은 그렇게 크게 없네요. 새벽에 좀 바람이 좀 불지 않을까, 아, 결정했는데. 음. 어, 아, 저 캐스팅을 지금 해봤습니다. 아, 지금 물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후라시를 좀 덜 켜니까 밑밥을 한두 번 치니까 야광충들이 번쩍번쩍 어, 하네요. 아, 아, 지금, 지금 그게 어, 야광이 한 일 미터 가까이 그 내려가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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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잡아입지, 잡아입지. 아이고, 잡아입지, 잡아입지. 아, 뭐야, 씨. 아, 일단 끊어야겠습니다. 잡아, 잡아. 약간 멀리 쳤는데 잡으네. 아, 아, 도화동이다, 그냥 도화동. 아, 저게 약간 멀리 쳤는데. 아, 지금. 아, 아, 정신이 없네. 다시. 뭐야, 어우, 채비를, 씨가, 채비를, 어, 저, 좌측으로 던져가 밑밥을 왼쪽으로 주고 있는 상황에 치고 나가 달려가 보네요. 지금 뭐가 모르겠다. 지금 니를 한번 감아볼게요. 지금 플래시가 꺼져가지고, 아, 저 당기는 거 감아야 되는데, 뭐, 씨, 밑밥 채비 던지기는 주고 왼쪽으로 밑밥 주기는 감아야겠다. 당겨보죠. 막 달리더라고. 피아노 막. 아, 이거 귀한 고등어네, 고등어. 귀한 고등어라 가지고 떨쳐냈습니다. 한 오자급 되네. 야, 야, 귀한 고등어.
아이고, 좋습니다. 아, 이거, 이거 한 몇 마리 낚으면 좋겠어. 아, 이거 고등어 좀 낚아야겠다. 고등어 그동안 낚고 싶어도 못 낚아줬는데, 어, 이거 갑자기 찌길래, 아, 보니까 이거 들방 하려고 하다가, 아, 그래도 귀한 고등어니까, 아, 아이고, 팔 아픕니다. 근데 나중에 힘 빠지네, 야들이. 어, 음, 자, 열심히. 신항만에서 고등어만, 아, 낚으러 다니는 낚시 좀 한지 몇 년 되는데, 너라도 못 잡을까. 채비 이보다 멀리 쳐가지고 실 끓으니까 밑밥 주고, 어, 고등어 낚입니다. 아, 몇 마리 낚아, 낚아겠습니다. 아, 들방 해도 되는데, 뭐, 또, 튀어갈까봐 뜻이 이랬습니다. 좀 이따가 들방집도 하고 이래야겠습니다. 어. 아이고, 빨리 따듬어야겠다. 따듬어가지고 꼬랑지에서 나와 있는데, 저 나와있죠. 음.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일반 벵에도 뭐, 이거 뭐, 한 살짝 그때는데. 아, 뭐 고등어 멀리 한번 더 치기에 움직임 소리 없어가지고, 베개 바짝 붙여가지고, 그 하기는 일반 벵에도 뭔데. 야, 저쪽 베개 붙였거든. 저쪽 베개 붙여가지고, 조류가 내 앞으로 오고 하니까. 아, 참, 일반 벵에도. 고등어도 좀 갈무리 해놓고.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긴꼬리입니다. 긴꼬리 한 사 자 넘어가는 건데, 아, 아까 같은 방법으로 멀리 좀 쳐가지고 목줄을 좀 바꿨는데, 좀 깊게. 야, 한 구 미터 이렇게까지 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엄청나게 한 팔, 구 미터 들어가가지고 입질이 톡톡 그런 정도로 엄청나게 예민하게 오네. 야, 저쪽으로 또 쳐가지고. 야, 그럼 나는 이거 뭐 그냥 심심한 것이 그냥 뭐 무같이 이렇게 쭉 째디 그냥 땡겨와요. 물 위에 떠가 와. 그래 카메라 꺼내가 땡기려고 그러다가 아이고 막 또 일반 벵에돔이 싶어가지고 떨채질 그냥 했는데 덜빵하다 목줄이 길어가지고. 근데 이거 아이고 이거 뭐 참 물이 약하나 왜 이럴지 잡아들 또 그렇게 크게 움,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다 튀네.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어, 그거 했는데, 야, 이거 뭐 완전 벽이 완전 뭐 한 일 미터 이 안쪽으로 쏙 채비가, 어, 내 야간 그게 저 밑에 붙어가 내 붙어가니까, 와, 지금은 만조대입니다. 만조대. 아, 이거 쓰리 뭐 하는 게 있나. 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또 계속 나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음. 음. 어, 이 상태 너도 나한테 낚여가지고. 어, 채비를, 아, 저 좌측 던졌는데, 어, 찍어놨지. 약간 그 할게. 이게 야광이 저 밑에 물에 들어가서 지금 아침에 그거 하는 거라 가지고 그런데, 아, 저보다 더 들어가가 한참 들어가가 발 밑에 오고, 어, 그거 하니까 그냥 슬쩍이 톡톡 톡톡 완전 입질 약하게. 지금 제 한 약 열한 시 방향 쪽에 제 있는데, 제 낚시하는 데서 지금, 아, 이게 지금 속채비 그 야광이 지금 밤에 또 약해 있어요. 자, 입질 요렇게. 어이구, 어이구, 이거 강해요. 어우, 이거 강하다. 아, 이건, 이거는 좀 짠다. 그래, 내가 낚싯대를, 어이구, 이거 봐라, 봐라. 아이고, 이거 손에 오픈 베일 해가지고, 아니, 일단 카메라 끄고 다시 해. 어이구, 지금 우리가, 아, 이거라 플래시를 기다릴 텐데 상당히 크다는 느낌 듭니다. 아, 오자는 훨씬 넘어가는 것 같고, 아, 박혀가지고 지금, 아이고, 씨, 일단, 아이고, 씨, 뜰채는 저 뒤에 있고 아직 안쪽으로 왔습니다. 아이고, 예, 뒤에는 고기 트는 소리 들고 뜰채, 아, 일단 담았습니다. 아, 아, 일단 끌어 올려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고기 저 보이죠, 플래시. 아, 플래시 들어가지고 이게 뭐 중요한 거. 아이고, 상당히 힘든 설치였습니다. 어우, 한 육자급은 되겠는데, 하나, 둘, 어우, 이 꼬랑지까지. 어우, 한 육자급은 넘어가겠어요. 육자급은 되겠네. 아이고, 야, <coughs> 시간이 그 막을랬어요. 아, 오, 목줄에, 아, 바늘 해야 되는데, 아우, 그래. 야, 이거는 좀 살려놨다, 그, 아까. 이거도 아까, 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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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이고, 일단, 좀 시간 좀 걸리더라도 살려놔야겠습니다. 아이고, 고기 들고 한 사진 찍어야 되는데. 아, 아니, 물론 이게 참, 유튜브 하니까 참, 그거지. 아이고, 그래. 아이고, 힘들어서 저 옆에까지 째가지고. 야, 아, 아, 담아놨어. 물, 물, 물 좀 담아놓고. 아, 꼬랑지가 지금 접해, 접해가지고. 아, 한 육자는 무조건 된다고 저는 봅니다. 어이구, 그래. 뭐 죽어도 육자는 될 것 같아요. 아, 거꾸로 있어가지고 화면을 못 바꾸겠네. 아, 다시 목줄을 조금 갈아가지고, 아, 다시 채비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래. 찌꺼기가 많아가지고 왼쪽에, 어, 우측으로 슬쩍 쳤는데, 어, 어디 고기 됐어. 어, 어, 그래도 한 사자급 이상 되는 벵에돔 긴꼬리지. 입질이 아주 약해요. 슬쩍 물고 있을 정도로. 어, 수심이 조금, 이거는 한 오 미터 정도 들어가서 물었어요. 찌꺼기가 지금 떠다니고 있죠. 어. 자, 자, 고기를 요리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아이고, 어디 갔노, 이거. 카메라 근데, 그래도 이게 한 사십오 급, 음, 뭐, 이상은 될 정도로 되는데, 찌꺼기가 같이 그러다가 큰 힘을 못 쓰네요. 어, 입질이 아주 예민해요. 아, 자, 이거, 이거를 육자 가까이 되는 놈하고 육자 이거 넘어갈 수 있대요. 하고 같이 놔둘 수는 없겠고, 심해를 시켜야겠다, 이거는. 음. 아이고, 너도 참. 고기가, 아, 그 입질이 예민해 그러는데, 어, 카메라 한다고 막 갖고, 하는데, 지금 닐 미는 거 뭐하고 있는데, 지금 지가 힘 빠질 대로 해요. 지금, 어, 지금 가, 이제 닐 감아가지고, 어, 고기 끄면 되는데, 보세라, 내 빨리 감아볼까? 아, 차가 터지는 것 같아. 자, 어디 갔어? 찌는 저 있고, 어, 플래시를 한번 비춰볼까? 카메라. 어, 어디 갔어? 거기 있죠. 어, 그래도 한 사자급은 되겠네요. 아, 아이고. 아, 요, 요거는 한 사자급은 되네요. 사자급은 되는데, 아, 술에 딱 그랬어요. 수심이 요거는 얼마 안 들어가지고 바로 물러지네요. 어, 큰 놈들은 조금 깊게 들어가고 하는 건데, 야, 아이고, 더럽다. 옷을 그 일어나 되잖아. 아휴, 좀, 어이구, 깜짝이야. 자, 예, 이것도 바로 시민시키가, 아웃시는 잘 되는데, 바로 시민시키가, 음. 아, 이게, 어, 더워가 제가 옷을 벗고, 어, 낚시를 하는데, 어, 발밑에, 어, 완전히 붙여가지고 벽쪽에, 어, 우측에 약간 턱이 튀는 게 있거든요. 그 합수되는 그 지점에서, 어, 입질이 한 수심, 뭐 한, 이것도 한, 뭐 한 팔 미터 정도 들어갈 정도로, 어, 한 칠, 팔 미터 들어갈 정도로 입질이 아주 약해요. 야, 이거 긴꼬리 이것처럼 일반 벵에도 없는데, 어, 긴꼬리도 입질이 예민한데 이게 일반 벵에도 입질이 아주 예민해요. 째기는 째는데 긴꼬리인 줄 알았는데, 음, 일반 동그라네요. 아, 다섯 시 삼십육 분인데 이게 죽어버렸네. 아, 물고 했는데 또 더 받아놓고 그랬나. 어, 말 그대로 깊숙이 그거 돼가 그러나. 자, 피를 일단 조금이라도 빼놔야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깝다. 어이구, 뭐야 이거. 턱주바리 쪽에, 어, 이거 대고 하는 그건데, 아, 고기들이 이 산노지를 한번 낚아가지고 한번 했어. 방금 또 저쪽 째는 거. 어, 이거 바로 수면까지. 아, 이거라. 아, 산노지 완전 양식장, 양식장. 아, 얘네도 이제 낚으려 그러면 이 중에 작은 놈도 한두 마리 있겠죠. 아, 자, 이게 이렇게 저쪽에 작은 것들을 몇 개 좀 설치는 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얘들아 좀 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크릴은 밑밥용 크릴로 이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딱 육십 점 얼마 나오는데 육십 점, 육십 점 오 되겠다.
어? 얼마?
어?
육십오? 자, 들어봐.
아, 육십 점 오.
자, 들어봐.
아,
오, 로쿠주. 로쿠 주고?
아, 이거 이거 살려야 돼. 그, 그걸 한번 해야 되는데, 씨.
오케이. 로쿠 주고. <laughs> 로쿠 주고네.